돼지띠 분들이 내년에는 이제 삼재가 들어오거든요.
네.
생일달이 빠르신 분들은 이미 이제 삼재가 들어오신 분도 있으세요. 있기 때문에 이제 삼재풀이는 되도록이면 하시고 가시는 게 좋고, 구독, 좋아요 사랑합니다. 앙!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월신당 왕꽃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잘 지내셨나요?
네, 잘 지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한번 질문 드려보려고 하는 게 2024년 하반기가 시작되잖아요.
네. 네네.
이 하반기 띠별 운세 한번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네.
첫 번째 띠가 돼지띠 분들입니다.
네. 네.
2024년 하반기에 돼지띠 분들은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
네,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네.
2024년 하반기 돼지띠 분들이 내년에는 이제 삼재가 들어오거든요.
네.
생일달이 빠르신 분들은 이미 이제 삼재가 들어오신 분도 있으세요. 있기 때문에 이제 삼재풀이는 되도록이면 하시고 가시는 게 좋고, 올해 하반기에는 일단 30살 분들 이제 직장운, 결혼운, 이직운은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나를 끌어줄 수 있는 인덕이 생겨서 이제 기인수가 들어오고, 그리고 너무 무리하게는 하면 안 되지만 주식이나 코인에 조금 이렇게 투자를 하면 재미를 좀 볼 것으로 보이거든요. 42살, 42살 돼지띠 분들은 조금 좋게 나오는 운세는 아니에요.
아, 그래요?
예, 하반기에는 좀 가정으로도 이제 조금 시끄럽고, 또 가정을 둘러보자면 조금 이렇게 사네 못 사네 하면서 이제 이렇게 이혼수가 좀 들어오는 것으로 보이고요. 연애운도 좀 최악으로 <laughs> 보이거든요.
음.
그리고 특히나 이제 남녀 관계든 인간관계든 이제 좀 구설이 많이 따르는 것으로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남의 일에 참견도 하지 마셔야 되고, 이제 남녀 간에 이렇게 싸우더라도 조금 서로가 이제 이렇게 배려를 조금 하셔야지 이제 그거를 조금 피해 가거든요. 그러니까 올해 하반기에 들어서서는 이제 말도 아껴야 되고, 좀 남의 일에는 나서지도 말으셔야 되고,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이제 이렇게 조금 내가 낸 데는 이제 하지 말으셔야 돼요. 조금 쥐죽은 듯이 좀 이렇게 내 할 일만 해야 된다고 하십니다.
약간 화가 나더라도 좀 참아야겠네요.
참으셔야 됩니다. 네, 그걸 못 참으면 결국은 나한테 돌아오는 게 마이너스라고 하시거든요. 마이너스니까 조금 참으셔야 하고요. 올해나 내년에는 조금 이렇게 자식을 낳아도 좋지 않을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일월신당 왕꽃선녀를 찾아오시던지 아니면 다른 선생님들을 이제 좀 찾아가셔서 자식이 생기면 이제 이렇게 조금 자식한테 이렇게 끼는 이런 살 같은 거를 조금 풀고 그렇게 하셔야지 복덩이로 이제 얻을 수 있습니다. 네.
만약에 지금 24년도에 아이를 가져서 25년도에 출산 예정이신 분이라고 하면은 이 아이가 어떤 살을 갖고 있는지도 미리 알 수 있나요?
네. 네, 네. 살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이가 태어나면서 이제 또 인복도 있어야 되고 이제 뭐 부모복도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 복이 있잖아요. 근데 올해 이제 이렇게 자식을 이제 내년에 이제 오래 가져서 내년에 이제 자식을 낳으면 다 같이 이제 뭐 살을 끼고 태어나는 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특히나 이제 그렇게 좀 이렇게 맞닥뜨리는 게 이제 많으니까 조금 상담을 하셔가지고 이제 풀 거는 풀고 그렇게 해야지만이 이제 복덩이를 얻을 수가 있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54세 돼지분들은 이제 운이 좋습니다. 내년에 삼재가 들어와도 크게 나쁘게 보이지는 않아요. 사업으로 이제 좀 답답하셨던 이제 그런 분들이 좀 이렇게 확실하게 이렇게 풀리는 운으로 들어오고, 주변 사람들에게 이제 귀인이죠. 이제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도 이렇게 받고 자식으로 이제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일이 좀 좋은 일이 생긴다고 하십니다. 네.
50대 분들은 좀 운이 좋은 편이네요.
네, 네, 네. 나쁜 거는 이제 보이지가 않네요. 네, 대체적으로는 좋다고 하십니다. 네. 66세 돼지띠 분들은 이제는 이제 좀 건강을 좀 챙기셔야 되는 또 나이시고 한데, 66세 돼지띠 분들은 사업운, 문서운, 이제 자식운, 건강운, 다 좋습니다.
오.
네, 특히나 이제 제일 좋은 게 문서운으로 이제 문서로 큰 덕을 볼 수가 있고, 이제 금전이 이제 이렇게 조금 술술 풀리는 형국이다 보니까 이제 문서운으로 큰 덕을 보고 이제 금전운이 이렇게 술술 풀리는 형국이고요. 그리고 이제 건강운으로도 이제 이렇게 아팠던 사람들도 이렇게 조금 좋아지면서 좀 웃을 일이 많이 생긴다고 하십니다.
이 중에서 가장 하반기에 운기가 좋은 나이를 뽑자면 어떤 분들일까요?
54세, 66세. 54세도 나쁘지 않고 이제 66세도 나쁘지 않은데, 이제 42살 돼지띠가 제일 좋지 않습니다.
제일 걱정되는 분들은 42살 분들이네요.
네네.
이분들은 이제 처음에도 말해주셨다시피 삼재를 내년에 삼재다 보니까 풀어야 된다고 해주셨는데 언제 푸는 게 가장 좋을까요?
네네. 보통 생일달이 지나면 삼재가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생일달 이제 지나서 풀으셔도 되고 미리 풀으셔도 되고, 보통 이렇게 동지달, 이제 내년에 해가 바뀌기 이제 그쯤에 이제 이렇게 삼재를 다 대부분 풀으세요.
음. 아,
풀고 내년을 맞이하면 오히려 좀 이제 큰 이제 이게 파도를 이제 잔잔하게 이렇게 또 맞을 수가 있으니까 이제 조금 피해갈 거는 좀 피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1월 신당 왕꽃선녀가 돼지띠 분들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좋은 일만 가득한 이제 하반기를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